2024년 건축도장기능사 문자 도안에 대한 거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문자 도안 그날 공개 용지로 이렇게 받으시면요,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일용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렇게 선 보이세요? 선을 먼저 외곽에 다 한 번씩 글자 외곽으로 이렇게 좀 치세요. 그러면 아, 이게 끝으로 가야겠구나, 여기 중간에 띄겠구나 라고 한 번씩은 생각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인천이다. 인천도 똑같아요. 외곽에 선 이렇게 그어 놓습니다. 울산도 외곽에 선을 한 번씩 다 그어 놓으세요. 만약에 이날 광주다. 그럼 광주도 이렇게 선, 충남 이렇게 선, 그 다음에 강원도 이렇게 선을 먼저 그려 놓으세요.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 가장 어려운 글씨가 이제 뭐 예를 들어 충남이다. 예를 들어 그러면 오늘은 5번 글씨를 하세요라고 하시면 충남을 써야 되잖아요. 그럼 충남의 외곽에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시험장에 가시면 이렇게 트레이싱지를 주죠. 모는. 그러면 이게 투명하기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 종이 같은 거를 하나 가져가셔서 이렇게 대고 그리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때 5에 5cm 간격을 떼어야 되잖아요. 그쵸? 5에 5cm 간격을 떼실 때 처음에 대강 잡으실 때 이렇게 5에 5 잡고 점 찍고 시작해도 되고요. 그쵸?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센치로 5cm, 5cm 이렇게 적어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무조건 5에 5cm는 먼저 간격을 띄고 모든 글씨는 이렇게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5에 5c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35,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0이에요. 그러면 나눌 때 어떻게 선을 그어라? 네. 자, 100을 3등분하면 어떻게 돼요? 네, 40, 20, 40 하면 어떻게 돼요? 100이 되죠. 그렇게 선을 한번 쭉 긋고요. 그 다음에 135는 어떻게 선 거라? 30, 30, 15, 30, 30 이렇게 긋는 거예요. 3cm, 3cm, 1.5cm, 3cm, 3cm. 주의하실 건 뭐예요? 이 가운데 1.5 띈 거에는 그 어떤 글씨도 글씨가 안 쓰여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헷갈려서 여기에 쓰지 마세요. 글씨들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답안지를 이렇게 되죠. 그러면 1.5 있는 부분에는 글씨가 쓰여지는 곳이 어떻게 보여요? 그 어떤 글씨도 없어요. 그러니까 1.5를 가운데에 있는 요거는 무조건 안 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크게 글씨를 쓰시면 된다고 했으니까 서자 맨 끝쪽, 리을 맨 끝쪽, 이응 맨 끝쪽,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 가장 헷갈리시는 게 글씨 쓰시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광주 같은 경우에는 요 선이 여기까지였나 여기까지였나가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러면 바로 시험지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붙어 있죠. 그럼 붙어 있는 건 붙어 있는 대로. 리을 똑같아요. 울도 붙어 있으면 붙어 있는 대로. 이해되시죠? 남도 붙어 있으면 붙어 있는 대로 체크. 강도 붙어 있으면 붙어 있는 대로 이응에 R을 같이 쭉 내려서 색칠을 해주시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충남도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붙었죠. 이해되셨죠? 이렇게 글씨를 쓰실 때 언제 어디서부터 쓰신다? 네, 아래서부터 쓰신다. 그래서 반드시 아래부터 쓰시면서 위로 쭉 올라가는 것이 안전하다. 이것도 똑같이 아래부터 쓰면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안전하다. 이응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은데 이응을 여기에다 쓰셔도 되고요. 그쵸? 서울자 할 때 우를 이응을 맨 위에 상단에 맞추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건 상관없어요. 단지 요게 이제 폭이 다 1cm씩 하시고, 그쵸? 폭이 1cm씩 하시고 리을 할 때 0.5, 0.5 그거 주의하시고, 그쵸? 요런 것들 주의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끝과 끝이 100이 되고, 그죠? 가로의 끝과 끝이 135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가 어디에 과제 3번에 쓰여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세하게 한 번씩 글씨 정답 모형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자고요. 반드시 리을은 아래서부터 쓴다. 인천 할 때 여기와 여기 시험 문제지 그대로 쓰십니다. 그래서 여기 먼저 쓰고 그리고 위에 올라가면서 쓰십니다. 주의하실 거, 천 할 때 여기 위에 모자 쓰고 있는 건 뭐예요? 0.5, 0.5 띄고 2cm 그려주고 사각형 0.8cm, 요것만 폭이 0.8이다. 그래서 약간 띄고 한 4에서 3, 0.4 정도 띈 상태에서 1cm, 1cm 치우 들어갑니다. 울산 똑같습니다. 0.5, 0.5 띄고 밑에서부터 쓴다. 이해되셨죠?